음. 지렸다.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씨, 딱, 딱 맞춰서 잡혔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따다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너무 예쁘다.
오, 사,
크린댐 크레뎀.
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어디 가셨지?
A 거점을
리겐 못해요 이거. 어.
트레.
그래.
트레 있어?
맥크리 트레.
라인 라자 라자 라자.
주방.
어?
아 이거 그냥 딱 녹았다 그냥.
아이고.
아. 자리야 반 자리야 반.
자리야 자리야 개피.
아 위에 맥크리. 아 왜.
잠깐만, 이거 너무.
아, 맥클 필인데. 아, 죽겠다.
아 맥크리 계속 본.
왔다.
이 층에 자리야? 자리야 반피.
다 뺨.
다 빠지고.
라인 개핀데 저거?
어, 나 잔다.
뒤도는 거.
아니, 이걸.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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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날.
맥크리 조심. 맥크리 성공 빠졌어.
몇 그래,
피.
화강 많이 맞았. 방배 없어요?
생각?
어, 몇 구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까비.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방배 없어요? 방배 없어요? 방배 없어요? 음.
주방 있어.
트레 왼쪽으로 빠져.
네, 라인.
아나 개피.
트레 뒤도?
라인 부좋아.
안 넣었어요?
나이스.
자리야부터 올게요, 저희. 자리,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뒤에 트레 있어요, 왼쪽에. 화물에 트레 조심.
응, 나이스.
트레 완전 뒤로 돌았나 본데?
아까 왼쪽으로, 그쪽으로 빠졌어.
어.
아, 빠졌다, 빠졌다. 정면으로 빠졌어요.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역시.
나 잔다.
야타 자요, 야타 자요.
어, 우리 야타 잔다. 야타 지켜!
주방 빠졌어요.
우리 힐 밴 많아요?
왼쪽으로 맥크리 돈다.
사이드 맥크리.
이거 다 먹, 다 먹었거든? 불사 빼면?
시작했어.
아!
나이스. 됐어, 됐어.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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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
어, 위, 위잖아!
나 딱.
자.
그니까 뒤잖아. 뒤에 위잖아.
어.
아이고, 야타님 그렇게 잘리시면은.
아, 약간 승 승리의 그 기쁨이랄까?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힐 없어.
<laughs>
오, 화강 맞으면 죽는다. 화강 맞으면 죽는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화강 맞으면 죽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리에 왔어, 자리에 왔음, 자리에 왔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트래퐁. 어, 망치 뭐야.
왜 들었는데? 오.
일 밴 많다 우리.
아이고.
아, 힐 밴. 아.
아, 이거 힐 밴까지 다 맞아가지고.
아, 힐 밴 잘 들어왔나 보네.
아. 방벽을 들었는데, 이 버그 진짜. 아, 진짜.
트레 지어놨어요? 뭐야?
하긴
아, 일어났네?
비빌 수 있나?
자리야부터.
아, 제압당했다.
아, 아깝다.
까비.
셋 잘랐어.
나이스, 맥크리. 근데, 저희,
수면 빠지고.
위도우? 위도우 나오.
라인 맥 개피.
위도 짤.
나이스.
오호호호!
맥크리, 맥크리 통, 맥크리 통과 빠짐, 맥크리 통과 빠짐.
맥크리 반.
어.
다 넣었어요, 다 넣었어요, 다 넣었어요.
나이스.
불사, 불사, 불사. 아,
어, 이거 화강, 화강 조심. 화강 조심. 나이스.
한 명짜리, 두 명, 한 명짜리.
따다다다다!
오!
뭐야?
나이스. 우리 불사였냐고.
호우.
나이스.
이거 파티구나.
아우, 잠깐만, 자세가. 좀 망치 올 것 같은데?
정면 정면 위도.
좋았어요?
어, 아파라.
나 주방 없어요. 그 위도 정면? 어, 맥클 옆으로 오고.
오.
저 도화 한 번만 줄 수 있을까요?
주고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맥크리 반?
어, 다행이다.
위도 반.
이거 방벽 깨고.
방벽 갈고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재워놨어요?
아, 죽는다.
아나에베. 나이스.
라인 반, 라인 반. 나이스.
어, 뭐야. 아, 위도가 있었네. 가려서 못 봤네.
잘하자, 잘하자.
나이스 잘했죠.
뭐야?
오. 어, 그래, 뭐야, 이거. 수면 빠지고. 라인.
힐 밴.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피업.
어, 우리 라인. 주방 있어?
다 넣었어요? 나이스, 다 반피, 다 반피.
다리야.
잡을 수 있나? 우리, 나이스.
어더더더더.
<laughs> 어이구, 우리 아타님.
어? 와,
아니.
승리의 자축이랄까요?
<laughs>
<laughs>
저러니까 플레로 내려오지.
아,
와, 공격이 너무 빡센데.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이거는 좀.
너무하다.
위도 정면. 나이스.
힐 밴 빠짐.
오.
막았어요? 아이고, 우리 맥크리.
어, 우리
맥크리 살림, 맥크리 살림, 맥크리 살림, 맥크리 살림.
좋았어요.
정면, 정면 석양, 정면 석양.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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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끝난 말씀 좀.
불사캠, 불사캠, 불사캠.
아이고, 까비.
아이고.
어, 나 탈케어 가능한가? 근데 힐러가 없네.
아니, 안 끝났었네.
깨비, 깨비.
불사.
우리 초월 있다, 초월 있다, 우리. 초월 있어, 우리.
바로 있어요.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어, 이거 근데 비빌 수 있나?
남은 시간
비벼야 되는데 비빌 수 있나, 이거?
비스는
밥이 비빈다, 밥이 비빈다.
초월!
아, 밥이 밀렸다.
초월!
라인 개피.
어, 화가.
와, 씨.
망했다. 안 돼.
와, 이거 자타 뭐야, 씨. <laughs>
안 돼. 아.
안 돼.
죽음. 까비.
깨비.
힐 좀만이라도.
아깝다.
삼십 초면 뭐 잘했지, 아주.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머리야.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화이팅.
크리 라인.
위도 저기 사다리에 있어요.
확인.
네.
어우, 한대 맞.
위도 컷.
나이스.
라인.
나이스.
천천히 들어갈게요. 천천히 들어갈게요. 천천히 들어갈게요. 저 힐 밴이거든요. 힐 밴 좀만 뺄게요.
오케이, 하나 짤.
좀만 뺄게요.
주방이 주방이 저 주방 있어.
좀만 뺄게요. 좀만 뺄게요.
주방에.
자리야, 자리야.
이 층, 이 층에 맥크리 올라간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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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바티 한 대, 바티 한 대.
아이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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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나, 여기 아나.
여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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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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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여기 아나 있어요. 아나.
잡았네.
아니 섬광탄은 네 명이 맞았는데 왜 날 잡은 거야.
<laughs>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저 끝에 위, 위도 같은데? 이 층.
라인 반피.
아 무서워.
아이고, 우리 정크랫.
아 무서워.
이 안에, 방 안에, 이 층 방 안에.
확인. 옥상에 있는 것 같은데.
위도는,
어, 크리피 <laughs> 나이스.
아, 왜, 그 뭐야. 나이스.
위도 이 층.
이층 확인.
정면 이 층에 있었어요. 저, 내려왔다, 라인 쪽으로.
어, 내려왔다.
아 나 째는 것 봐. 아 무서워.
라인 반피. 아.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어, 치고박질 않으니까 게이지를 못 채워.
맥크리 뒤에 있어요. 맥크리 뒤에 삼 층.
오케이.
맥크리 뒤에 삼 층. 아예 뒤로 왔어요. 와, 이걸 자네.
위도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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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위도 빠지고.
아, 저 이 층에
바티컷?
나이스.
나이스.
뒤에 맥크리 아직도 있어요.
한번 더.
뒤에 맥크리 아직도 있어요. 큰 heal pack 있는 건물.
한번 앞라인 밀자. 앞라인 밀자.
아, 뒤에 아직도 있네.
방벽 들었자.
뒤에, 뒤에.
아, 아우.
아, 너무 아깝다.
아, 없다.
아, 한 대 남았는데 안 죽었어.
컷. <laughs>
<laughs> 나이스.
운명과는 다른 결과는
도망쳐. 사리아님 도망쳐야 돼.
살 수 있을라나? 아! 어, 아, 맥크리 섬광
위도 짤.
나이스.
이 층에 맥클 있었어요.
맥크리 필.
맥크리 정면.
라인 올라갔다.
라인 필인데.
알겠소.
아하, 까비.
네, 좀만 뺄게요. 이거 이그룹 좀.
어, 저도 데려가 주실래요, 라인님 그러면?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라인 오른쪽 건물 안에.
라인님, 저, 저, 저도 데려가, 데려가 주세요, 라인님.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이, 아야.
어, 우리. <laughs>
이거 납치당했는데요.
<laughs>
이거 납치당했네.
아니에요. 아까 어제 저기까지 왔다.
어, 개피였는데 저 맥크리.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어디?
아.
어디?
이 층에
따라다라단 딴 따라다라단 따라다라.
뭐야, 여기 라인인데요? 저 자요, 저 자요.
위도 컷.
나이스 라 위도 컷.
여기 라인, 라인, 라인.
아비.
평화의 길을 걸으시오.
너 싸울 수 있나? 바탕 걸면?
네.
네, 짤 수
가볼 수 있는데?
가능, 가능, 가능.
있어요.
불사 받았다, 불사 받았다.
힐러 다, 힐러, 힐러 다 먹고. 나이스.
짤.
아씨, 너무 아파.
라인 힐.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위도궁이야, 위도궁, 위도궁.
나이스.
아, 자리야 시체 보고 적인 줄 알았네. 아, 놀래라.
어?
어?
아이고. 섬난을 날려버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위도 피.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laughs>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뭐야.
위도 정면 삼. 와, 뭐야, 놀래라.
라인!
뭐야, 왜 삶을 포기했어? 넌 안 죽었는데.
약의
<laughs>
내려갔다, 위도, 위도 내려갔다.
아, 저 자요, 저 자요? 라인 잡, 라인 잡.
저격수가 보이는
나이스.
네, 화물 밀어야 돼.
네네, 제가 밀게요. 아나가 밀겠습니다.
지원이
라인 정면.
앞에 자리 잡.
주방 빠지고.
아나 힐, 그거, 술탄 빠지, 술탄 빠지.
어, 내가 왜.
라인 잡, 라인 잡.
뒤에 리퍼.
제발 방벽 나이스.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가요.
네네.
힐 밴, 힐 밴.
리퍼 확인, 리퍼 확인.
컷 컷 컷 컷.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안아볼 수 있나? 니나마시오.
아.
나이스.
잔다.
나이스.
오른쪽에 리퍼요?
왼쪽 방 제가 막겠습니다.
뭘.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리퍼 뭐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까 라인하르트 돌진. <laughs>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갈아버릴까? 라인을?
어? 그러면 같이 가야죠.
라붕이 울겠는데?
진정한
민호님 알아서 잘해서 괜찮아요. 알아서 하시겠지.
<laughs>
<laughs> 아무튼 난 아님.
책임감 풀 게이지.
<laughs>
오, 사, 삼,
담배 좀 그만 피세요, 꼰대님.
남은 시간 육십 초.
뭐요?
아인 메르시? 메르시인 것 같은데요.
맞아.
어, 화강 많이 맞았다.
나이스.
야, 이거 방벽만 깨주세요.
또 있어요, 리퍼.
혹은 이거 리퍼 뒤돈다?
어, 뒤로 돌았어요.
파라 조심, 파라 조심.
리퍼
이거 방벽 많이 깨지거든요. 이거 조심.
나이스.
알았다.
나이스, 땡크 땡.
아이고, 너무 아픈데?
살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 뒤에.
어, 야, 뒤에. 나이스.
리퍼 망명아? 나이스.
으아, 진짜!
거기 정크니, 정크니 조심, 정크니 조심. 나이스.
컷 컷 컷 컷.
파라 저 위에? 얘, 얘네 뭐.
파라 개피. 파라 컷.
라인 이 층, 라인 이 층, 라인 이 층. 여기 살짝 내려와요, 살짝.
계단으로 내려오나? 얘네 뭐 어떻게, 어떻게 내려온 거야?
그냥 이거, 그거 한번 점프할 거예요, 애들. 다이브 지금, 다이브.
정면으로 다시.
라붕이 컷!
저 일 벤, 저 일 벤. 좀만 뺄게요, 좀만 뺄게요, 좀만 뺄게요, 좀만 뺄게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리퍼 반피, 리퍼 반피.
아, 필인데.
뭐야 이거?
아, 궁 있는데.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와, 나이스 하나.
왜 너, 왜 너?
나이스 하다. 나도 봤어, 그 화면. 아, 지붕에서 미끄럼틀 타고 있길래 죽겠거니 했는데 이걸 잡네.
<laughs>
점수 삼 대 삼.
아.
공수 변경.
파라도 집념이다. 그렇게 두들겨 맞으면서 안 잡겠다고 저기까지 날아가네.
<laughs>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너만은 꼭 죽고 내가 죽는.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다.
음.
<clears throat>
저는 요거 막판
어디 가냐?
자러 가야죠.
오케이, 조커 막판하면 나도 막판 할게.
왜 갑자기 왜 <laughs> 같이 가는 척해요, 형.
<laughs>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손절각을 보겠다.
형 이제 딜러를 봐야죠. 저 가면 딜러 하세요.
돌죠? 어. 잘못 본 건가?
어, 뭐야?
어?
아이고.
천천히 합시다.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괜찮아요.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누가 우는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
근데 그걸 잡았네?
리퍼, 리퍼, 리퍼 설, 리퍼 소리 들려나. 이거 계단에 리퍼, 리퍼.
어,
계단 리퍼, 힐베, 힐베, 힐베.
어, 잘못 박았다.
개피 리퍼 개피 망령화 망령화
어, 주방, 주방 받음, 주방 받음.
아, 주방 받았어.
방벽 없어요. 나이스. 초코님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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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리퍼 힐베, 리퍼 힐베.
오! 오! 너무 아파요!
리퍼, 리퍼, 리퍼.
리퍼반, 리퍼반.
리퍼 안 죽는데?
아짤. 아짤, 아짤.
뒤에 라인 할 수 있어요. 라인 뒤에 라인.
어! 까비. 아깝다.
솔저 컷. 어, 뭐야, 이거?
자바는
그, 하나 없어요?
잠깐만.
하나 없어요? 까비.
라인 개피.
아, 이거, 이거.
처음에 라인 진짜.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어디서 또박또박 소리 들려서.
망 리퍼 바로
나이스. 이거 잘 미쳤어요? 나이스. 아짤, 아짤. 아!
라인 힐베, 라인 힐베.
짤.
공격받고 있어.
이거 솔저, 솔저 뭐 위에 있나 본데?
메르시 개피.
네, 위에 있어요.
아, 이거 멜시야, 멜시야, 뭐야?
아까 위도우 자리. 와!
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이거 피, 리퍼 피. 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빼?
공 많이 뺐나요, 상대, 이거?
어, 얘네 하기진 오진다.
솔저궁 솔저궁 리퍼궁
자바는 조작한다.
음.
예, 아, 이거 멜시공도 빠짐, 이거.
오케이.
이거 그냥 거점에다 이거 햄찌공 쓰고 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층에 솔저?
이거 솔저
솔저 개피.
컷.
나이스.
나이스. 라인 재워놨어요?
아, 라인.
아유, 밥이 깨었다.
라인 개피야.
리퍼 짤, 리퍼 짤.
컷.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오.
나이스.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저게?
아, 나 진짜 이질님 개그 너무 좋아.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석양이
땅땅땅.
아우 달아.
와우.
수고요. 나도 출근 때문에 자러 가봄.
어, 저도 가볼게요.
저도 가볼게요.
들어가세요. 저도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막판 깔끔하게 이겼다.
음. 뭐지? 아이고.